안녕하세요, 영미입니다. 오늘도 산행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저 산 정상까지 올라가면서 과연 자연이 어떤 선물을 주는지 한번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행 중에 이렇게 새알을 발견했습니다. 금방 옆에서 새가 날아가서 이렇게 확인해 보니 5개의 새알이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담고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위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산행 중에 삼지구엽초를 만났습니다. 지금은 채취를 많이 해가서 구경하기도 힘듭니다. 그런데 여기 이렇게 삼지구엽초가 군락을 이루고 있네요. 채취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화면에만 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에게 최고 좋은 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채취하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필요하지 않아서 그냥 화면에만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주위를 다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산행 중에 백작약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실제는 산삼보다 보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꽃이 한 대봉이 폈네요. 여기 위에도 또 하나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 백작약은 보호종입니다. 그래서 아쉽지만은 채취를 할 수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화면상 담도록 하겠습니다. 백작약이 실제는 산삼 보는 것보다도 귀합니다. 산에서 이렇게 백작약 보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오늘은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한 자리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작은 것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하도 귀한 거라 그냥 화면상에만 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실제는 채취할 수가 없습니다. 보호종입니다. 예, 너무 귀해서 실제로 1년 동안 산에 다녀도 예, 이런 백작약은 보기가 매우 힘듭니다. 예, 정말 꽃이 예쁘네요. 예, 이렇게 화면상만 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꽃이 이제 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것은 꽃이 살짝 피었습니다. 예, 오늘은 정말 귀한 약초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운이 좋네요. 예, 이 위쪽으로 계속해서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작약을 발견했습니다. 예, 오늘은 작약을 이렇게 구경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 근데 이것이 무슨 작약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꽃이 피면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는 꽃이 피지 않아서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 주위를 계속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산행 중에 목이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상당히 좋으네요. 예, 이것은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은 비가 맞아서 다 젖어 있습니다. 예, 워낙 좋아서 몇 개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양이 조금 됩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산행을 시작. 예, 산행 중에 이렇게 더덕을 발견했습니다. 예, 이게 나무를 타고 올라갔네요. 예, 제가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끊어졌네요. 예, 제가 그러면 채취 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채취를 했는데 향이 매우 좋습니다. 예, 이 잎도 나물로 해 먹으면 되기 때문에 잎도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주위를 계속해서 둘러보겠습니다. 예, 오늘 산행은 산에서 백작약을 보았습니다. 물론 채취하진 않았지만은 이 산에서 볼 수 있는 아주 귀한 선물입니다. 실제로 산행을 하면서 백작약을 본다는 것은 매우 드뭅니다. 산삼보다도 더 보기 힘든 것이 백작약입니다. 오늘은 삼지구엽초도 보았고 더덕도 몇 개 보았습니다. 이렇게 산행을 해서 그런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 매우 행복한 것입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